네, 무역전시론 <clears throat> 제 7주차 강의 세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시품의 통관과 반입에 대해서 좀 공부하겠습니다. 그 앞서서 전시품을 운송하는 그 요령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를 했었죠. 그러면 전시품이 그 현지 항구나 공항에 도착하게 되면 이제 통관을 해야 되죠. 통관이 항상 어떤 외국의 물품이 그 들어올 때는 그 세관, 그 나라의 세관 당국에서 많은 신경을 쓰게 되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전시의 선진국의 경우에 전시의 물품이라고 하면 그렇게 그 통관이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일반적인 그런 상품이야 통관이 뭐 하루 이틀 늦어지더라도 상관이 없는데, 이 전시품은 딱 시간이 돼서 뭐 일주일 전 이렇게 뭐 열흘 전 이렇게 도착을 현지에 하기 때문에 거기서 만약에 자꾸 시간이 지체되게 되면 굉장히 곤란해지죠. 적어도 전시장에 통관이 돼서 한 3, 4일 전에는 완전히 그 특히 이제 큰 전시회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물건이 많으니까 뭐 5일 전 이때까지는 전시장에 보세 창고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통관이 이렇게 이제 늦어지게 되면 굉장히 거기서 그 일을 해주는 또 단체관을 운영하는 코트라나 각 협단체 이런 데가 굉장히 긴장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전시품을 운송하고 통관할 때 주의할 사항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전시품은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두고 발송해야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그 해상 운송을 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게 좀 시간이 촉박하다 하면은 그 해상 운송을 하지 말고 항공 운송으로 이걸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그 작은 그런 선물용품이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뭐 항공으로 하든 직접 전시 부스 요원이 아니면 마케팅 담당자가 핸드카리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는데, 이제 아주 큰 뭐 가구라든지 뭐 기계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항공으로 하거나 할 수가 없죠. 항공으로 하면 엄청나게 비싸. 물론 뭐 돈 많이 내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대체로 시간 여유를 두고 이제 해상 운송을 하게 되는데, 면밀히 물류회사하고 이제 그 협의를 해서 적절한 시기에 발송을 해야 되지만은 너무 그 전시품 제작이 늦어진다든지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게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시품은 충분한 시간이라는 게 이제 뭐 발송만 시간 두는 게 아니고 전시품을 새로 제작을 하게 되면 그 제작하는 기간조차도 충분한 시간 여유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가급적 현지 사정에 정통한 전시 주최자가 지정한 통관 대행업체를 활용한다. 전시장에는 대체로 또는 그 전시품이 도착한 항구에는 전시 주최자가 그 recommend한 그런 그 물류업체 내지는 통관 대행업체가 있어요. 거기를 이용해야만이 그 제품에 대해, 그 전시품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이것이 어떤 성격이다 이런 걸 이제 설명해서 쉽게 통관을 할 수가 있다, 그런 뜻이 되겠죠. 도난 방지를 위해서 포장에 신경을 써야 된다. 특히 wooden box 같은 경우 굉장히 이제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죠. wooden box를 까다가면 이걸 열어본다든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열 수 없도록 하는 그런 충분한 시건 장치를 해야 되겠다는 것이죠. 인보이스상의 전시품의 가격을 정상보다 지나치게 낮게 기재하지 않는다. 그렇죠. 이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인보이스를 만들 때 여기에 이제 우리 제품이 여기 이제 전시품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실제 수출 가격은 100달러, 개당 100달러 정도 되는데 뭐 20달러 이렇게 기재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전시품은 그 면세 내지는 보세 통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되는데 괜히 100달러짜리를 뭐 10달러짜리 이렇게 하게 되면 오히려 통관에서 더 보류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개최국의 통관 절차와 관행을 사전에 파악해야 된다. 네. 그 전시품이든 일반 상품이든 의외로 통관이 잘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선진국에서는 대부분이 통관할 때 큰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그 뭐 방사능이 포함된 거라든지 특히 방사능 같은 게 많이 그 선진국에서도 그 규제를 많이 하는 통관을 하기가 어려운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잘 되는데 그런 특수한 몇 가지 제품에 대해서는 전시품이라 해도 통관 절차가 까다로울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의료기기 같은 걸 많이 지금 수출을 하고 또 전시에 출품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의료기기에는 엑스레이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 방사능 이제 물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제품 아닙니까? 그런 경우에 상당히 그 방사능에 대해서는 규제가 까다로운 그런 나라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이 제품에 그냥 뭐 물류회사에다 맡겨놓고 있으면 안 되고 그것이 어떻게 그 통관이 되는지 또 어떤 문제가 있을지 그런 것을 미리 생각을 해서 해야만이 현지에 가서 덜 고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Hand carry 시 관세 부과에 대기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hand carry로 이제 가방, 자기 여행 가방에 넣어서 이렇게 같이 출국을 하고 현지 공항에 내려서 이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공항에서는 사람들이 가지고 나가는 그런 물건에 대해서 그렇게 뭐 시비를 걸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전시품으로 만약에 hand carry를 해서 가져간다 그러면 가방 안에 가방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이 가방 안에 같은 물건들이 여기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네. 샘플이라는 그 전시품이라는 게 같은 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엑스레이를 통과할 때 아, 이게 뭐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때 이제 만약에 그 공항 새 도착지 세관에서 이게 이제 그 스톱이 됐을 때, 그냥 나가지 않고 스톱이 됐을 때, 아니면 체크를 받아야 될 때 자기가 그 인보이스와 그리고 commercial invoice 그리고 전시에 참가를 한다는 그런 그 관련 서류 있지 않습니까? 전시장 당국에서 자기한테 자기 회사에 발급해 준 그런 그 전시 부스 배정표라든지 아니면 이제 전시에 참가한다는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서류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걸 보여주면 쉽게 통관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hand carry에서는 그 뭐 그냥 세금 안 내고 그냥 나가겠지 그렇게 반드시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만약에 hand carry해서 이걸 이제 다시 한국으로 가져가지 않고 뭐 그냥 현지에서 이걸 기증한다든지 판매한다든지 한다고 할 때는 그냥 통관 절차를 거치고 일반 통관을 해서 세금 내고 그냥 반입 그 나라로 그 반입을 하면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죠. 그 상황에 따라서 반드시 이것을 가지고 다시 나와야 된다 그럴 때는 이제 그 보세 통관을 시켜서 해야 되지만은 꼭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아예 세금을 내버리고 나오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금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전시의 종료 후 반송 여부 결정을 신중하게 한다. 네. 일반적으로 이제 큰 제품이나 새로운 제품이나 시제품이나 이런 거야 당연히 반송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라고 한다면은 이걸 꼭 반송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반송할 필요가 없는데 그걸 그냥 보세 통관시켜 가지고 나중에 뭐 폐기 처분도 못하고 현지에서 팔지도 못하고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다시 국내로 가져올 거냐, ship back을 시킬 거냐 안 시킬 거냐 하는 것을 아예 그 전시품을 운송하는 단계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앞에서 얘기한 대로 자기 회사에 그 전시품을 그 뭐 사주겠다는 그런 바이어가 있으면 다행인데, 없더라도 굳이 그것을 한국으로 가져올 필요가 있느냐 하는 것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네. 전시품 운송 절차별 주요 점검사항, 통관 상황을 모니터링하라. 앞에서도 얘기했습니다. 지금 언제 이게 그 국내에서 출발하기 전에 아니면 또 현지에 있는 현지 법인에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한국에서 온, 중국에서 온 전시품이 제대로 도착을 했는지 그걸 체크하고, 그리고 만약에 통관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예상치 못한 상황 발생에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통관 주의사항은 상대국 사정에 따라서 오히려 임시 통관이 관세 통관보다 더 불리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통관을 이제 시켜서 보세 통관을 시킨다 이거죠. 세금을 안 내고 그냥 임시 통관으로 해서 가져갔다가 다시 이제 가지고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차라리 관세를 내고 현지에서 바이어한테 줘버리든지 팔든지 뭐 기증하든지 폐기 처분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임시 통관 내지는 이제 보세 통관하는 수수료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건 현지 사정에 따라서 그건 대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관할 때 만약에 어떤 추가적인 서류가 필요할 거에, 그러니까는 처음에 할 때는 그냥 보세 통관을 시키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현재 상황을 보니까 그냥 관세 지불하고 일반 통관 시키는 게 낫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대비해서 어떤 추가적인 서류를 이게 준비를 해둬야 된다는 얘기죠. 운송 시 주의사항, 전시회장 반입 허용 일자 및 조기 반납 시 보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 그 CES나 뭐 그 하노버 메스 이런 데에서도 전시장 사용 규정, 전시의 규정에 대해서 봤지만은 거기에 언제까지 반입이 되느냐, 언제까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반입이 되느냐 하는 것이 거기 날짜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빨리 도착해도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전시회라는 것이 우리가 참가할 전시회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앞에 또 전시회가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창고가 비어 있지 않고 너무 복잡하죠. 그러면은 어느 시점까지는 전시품이 오더라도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전시장에 있는 창고에서. 그랬을 때 언제 반입이 되는 건지 그걸 좀 확인해야 되고, 또 조기에 너무 빨리 뭐 일주일 전에 도착하는 것부터 받아준다 했는데 그게 아니고 그 전에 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런 것 좀 챙기고 있다가 또 보관료가 어느 정도인지 이런 것도 한번 챙겨서 원활하게 전시품이 입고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관세 등 처리, 운송업체와 관세 선지불을 청구한다. 네, 이거 뭐 어떤 형태로든 뭐 그 전시 이제 관세를 뭐 누가 내든 뭐 상관없지만은 먼저 운송업체가 내고 후불 청구하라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기타 비용 지불, 주말 배달이나 조기, 주말이나 야간에 배달하거나 장소 변경, 조기 배달 등은 추가 수수료가 발생한다. 이건 뭐 상식적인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전시품 운송 통관할 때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전시품 운송 시 고려사항, 앞에서 배웠지만 추가로 이제 좀 다시 한번 좀 상세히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포장할 때 박스 숫자를 좀 줄이되 표시를 명확하게 한다. 반송용 라벨은 미리 준비해라. 의료기기 등 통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전시품은 사전 대비가 필요하다. 현지어 제품 설명서를 준비하라. 이 말은 뭐냐면 세관에 있는 그 나라 공무원들이 영어를 잘 모르던가 아니면 특수한 그런 제품이어 가지고 이게 뭔지 잘 이해를 못해서 통관을 보류시키는 그런 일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현지어 제품 설명서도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하고 있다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현지에 보내서 빨리 통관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포장 명세서상에 불필요한 문구를 제외시켜라. 이거 실제로 교수가 모스크바에 있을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2008년 아마 모스크바 의료용품 전시회 때 같은데 어느 회사가 그 치과용 이게 소형 엑스레이 기계를 이렇게 그 전시장에 이게 내놓게 됐어요. 그런데 이걸 전시장에 있는 그 세관에서 이게 통관을 안 시켜주는 겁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이분이 이거 할 때 뭐 military use, 군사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 packing 제품 설명서 packing list에 써놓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는 오, 이거 군사용이야 하면서 통관을 군사용을 하려, 그래서 이제 통관이 안 된다고 그래서 교수가 직접 그 세관에 쫓아갔어요. 쫓아가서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이거 military use라는 말이 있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뭐 military use 그 뭐 허가 받으면 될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런 군사용 그런 용품은 3개월 전에 그 뭐 러시아 국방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laughs> 얘기예요. 그래서 야, 참 난감하네. 아니, 이거 우리 도로 가져갈 건데 무슨 그런 규정을 들이대면서 안 된다고 하냐. 그래 이제 옥신각신 하다가 겨우 뭐 그 전시품이 통관이 안 되고 있다가 전시회 개막하고 난 뒤에 겨우 그 전시장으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장 명세 packing list를 쓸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설사 그것이 군사용으로 사용될 수 있다 해도 그런 불필요한 말 쓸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전시회 나가서 무슨 그가 방산 전시회도 아니고 일반적인 전시회인데 무엇 때문에 그 military 그런 말을 써가지고 그 통관이 늦어지고 하게 할 그런 긁어부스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네, 그 조심해야 됩니다. 네 번째, 전시품의 현지 처분 가능성을 사전 확인한다. 네, 그렇죠. 앞에서 얘기했듯이 혹시 현지에서 없애버리면 반송비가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우리 회사로 가져와야 되는 것이 아니고 소비재 뭐 이런 거라면 굳이 뭐 가져올 필요 없잖아요. 그럼 현지에서 어떻게 처분할지, 누구한테 기증할지, 판매할지, 뭐 폐기할지 그런 걸 사전에 확인해 봐야 된다. 관세 부과에 대비해서 증빙서를 철저히 준비한다. 특사 배달도 통관이 안 돼, 맞습니다. 이게 DHL이나 페덱스나 뭐 이렇게 그 보내더라도 이건 다 원래 통관을 시켜서 갖다 주게 돼 있죠. 근데 이것도 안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무슨 특별한 어떤 사유가 있으면 그럴 수가 있습니다. 운송 과정에서 변질, 변색될 우려가 있는 전시품 항공 운송 또는 휴대한다. 그렇죠. 당연한 얘기고, 전시품의 손망실, 통관부로 도착 지연 등에 대비하여 비상용 상담 자료를 준비한다. 네, 혹시 전시품이 늦어질지도 모르니까 자기 이것이 전시품이 아직 오지 않더라도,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통관이 안 됐더라도 상담할 수 있게 준비를, 어떤 비상용 상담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FDA 관세 면제, 원산지 증명, 수출 실적 인정 등을 검토해야 된다. 이런 건 이제 그 서류, 선적 서류나 이런 거에서 이제 필수적으로 또 현지에 갔을 때 만약에 일반 통관할 때 FTA에 의한 관세 면제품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좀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국가별 전시품 운송 및 휴대시 유의사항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그 교수가 교재에 있는 내용을 거의 그대로 그냥 가져온 거예요. 근데 이제 뭐 미국, 중국, 독일, 일본 쭉 있는데 여기 이 아마 이 교재를 이제 그 쓰신 교수님이 아마도 그 자기 나름대로 이제 뭐 여러 자료를 보고 만드셨을 건데 이게 뭐 지금 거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교재를 쓰신 분이 조사했던 내용과 그 이후에 계속 또 상황이 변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내용이 상당 부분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뭐 꼭 이 내용 하나하나를 본다기보다는 이런 여러 가지 국가별로 나라별로 이런 특색이 있다는 거예요. 이 전 그 통관을 수입 물품에 대한 통관, 전시품이 반입할 때 그 통관에는 여러 가지 그 상황이 국가별로 상황이 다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기 위한 것이지 뭐 미국, 중국, 독일 이거 하나하나를 전부 하는 건 아니란 걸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네. 미국은 엑스레이 검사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엑스레이 검사할 때는 3 내지 7일이다 라고 했는데 엑스레이 검사가 미국의 9.11 사태 이후에 이제 엑스레이 검사를 해요. 컨테이너도 이게 엑스레이로 그 안에 혹시 뭐 무기나 이런 그 화약류나 이런 것들이 있지 않는가 하는 것을 이제 엑스레이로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 물론 이제 모든 그 자기 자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특히 공항에 이제 들어올 때 있던 엑스레이 검사를 하잖아요. 근데 항만이나 이런 데로 대규모로 들어오는 그런 컨테이너 같은 걸 전부 일일이 엑스레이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은 9.11 테러 사태 이후에 그런 엑스레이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하루 이틀 더 시간이 걸린다, 그런 뜻입니다. 독일 해가지고 영문 인보이스 휴대 그랬는데 이게 이제 그 인보이스를 만들 때 국제적인 이런 공용어인 영문으로 인보이스를 만들어서 휴대하고 만약에 그 공항에서 휴대폰을 가지고 가다가 적발됐을 때 아 이거 보여준다 이거죠. 이것이 이거 이거 이거고 우리 어디 전시에 간다라고 하면은 통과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러시아와 인도의 종이 박스보다는 여행 가방을 휴대하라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 핸드 캐리로, 그러니까 부스 요원이 핸드 캐리로 전시품이나 또 그 전시장에서 상담할 때 쓰는 여러 가지 물품들을 가지고 갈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은 그럴 때 어떤 그 박스, 그러니까 뭐 겉에 뭐 이렇게 뭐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이제 디자인이 돼 있는 멋있는 이 박스채 가지고 가는 것보다는 가방에 넣어, 그 여행 가방에 아예 그 속에 넣어서 가지고 가라 이 말을. 왜 그러냐면 그 러시아 같은 나라도 그래요. 세관 공무원들이 영어를 잘 못하, 말이 잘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눈으로 보고 뭐 이렇게 좀 이상한 거 있으면 적발해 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뭐 아주 멋있는 뭐 그림이 딱 그려진 뭐 전자제품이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가지고 그 통째로 박스째 가지고 가게 되면 이거 뭔가 하고 뭐 혹시 뭐 여기 와서 뭐 팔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서 그걸 가지고 좀 뭐 공항에서 통관될 때 뭐 이게 옥신각신 할 수도 있고 기다 아니다 뭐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아예 그런 논란을 방지하려면은 아예 여행 가방 속에다가 전시품을 안 보이게 넣어갖고 와라 이거죠. 그렇게 되면은 물론 이제 엑스레이 검사에서 이게 이제 걸려서 뭐 그 다시 조사를 가방을 열고 조사를 받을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만은 이제 이렇게 안 보이게 해서 오면 그냥 통과, 웬만하면 그냥 통과가 돼버린다 얘기죠. 그래서 전시품을 가져올 때는 이런 멋있는 박스 여기다 하지 말고 그냥 가방에다 넣어서 여행 가방에 넣어서 가져오면은 큰 문제가 없겠다. 그러고 싱가포르는 술, 담배 등 수입 신고 대상 관세 납부. 네, 이거 술이나 담배를 굉장히 엄격하게 하고 있는 나라들이 많아요. 한국도 이제 들어올 때 너무 많이 뭐 술, 담배, 요즘은 뭐 누가 담배 사가지고 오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만은 술이나 담배를 휴대하고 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 독일 같은 데서 굉장히 엄격하게 이게 봅니다. 특히 저 북유럽 같은 데도 그렇고요. 그래서 술이나 담배 같이 이렇게 반드시 과세해야 되는 이런 것들은 글쎄요, 전시품을 가지고 그 저 출장을 가는 사람은 아예 이런 건 그냥 안 가지고 가는 게 마음 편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여러분들 예시로 이렇게 들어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시품을 운송하거나 휴대할 때는 반드시 그 logistic 회사를 불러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어떻게 하면 통관에 문제가 없겠는지 그런 걸 면밀히 검토하고 난 뒤에 그렇게 그걸 고려해서 운송도 하고 또 핸드 캐리도 하도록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지금까지 그 전시품의 그 운송에 대해서 그 장황하게 교수가 설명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야겠습니다. 네. 전시품을 발송에서부터 반송까지 프로세스를 한번 다시 한번 보죠. 제일 먼저 뭐죠? 전시품을 준비한다고 그랬죠. 전시품을 전시에 나간다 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되고 전시에 부스 예약을 해서 부스 번호가 나오고 이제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전시품을 준비하는 게 가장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들어가는 일이죠. 전시품 준비가 됐다 그러면 그걸 이제 포장한다 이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박스 그 wooden 박스로 하는 거, crate로 할 거냐, 뭐 손으로 그냥 들고 갈 거냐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crate 포장을 한다고 한번 해보죠. 그래서 이제 운송업체를 통해서 발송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 경기도에 있는 아니면 서울에 있는 회사라고 한다면 뭐 부산이나 광명까지 국내 운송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해상이나 항공으로 운송을 하고 드디어 현지 항구나 그 공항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통관을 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통관이 여기 가장 문제가 되는 거죠. 혹시 뭐 이 보낸 전시품 중에 한 개라도 통관이 안 돼서 이게 상당히 애로를 겪지 않게 되려면은 앞에서 얘기한 대로 쭉 여러 가지 그 요인들 그리고 어떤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전시품이 무사히 통과되도록 해야 되겠다는 얘기죠. 자, 항구에서 통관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내륙 운송이 되죠. 그래서 드디어 전시장에 우리 그 전시품이 입고가 되게 됩니다. 전시장이나 아니면 전시장 주변에 있는 물류회사의 대형 그 창고에 이게 이제 입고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시회를 개최하고 나면 종료되고 나면 반송 포장을 해야 다시 거꾸로 이제 그 빈 crate를 갖다 주면 그때 다시 반송 포장을 하고 그래서 이제 항구로 가면은 이제 반송에 대한 통관을 이제 해서 우리 해상 운송을 거쳐서 국내에 들어오게 되죠. 그렇게 나서 이제 우리 회사에 그 물건이 다시 이제 되돌아오게 되는 이런 긴 프로세스를 거치는데 아무튼 이러한 이제 그 과정을 거치는 것은 어느 제품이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좀 잘 좀 숙지를 해가지고 나중에 혹시 그 전시장 전시회 담당 회사에 들어가서 전시회 담당자가 되거나 아니면 전시회에 참가를 하게는 수출업체에 근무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세스에 의해서 전시품 발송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기 바랍니다. 전시품 통관 운송 시 유의사항. 네. 네, 전시품 운송 통관에 대해서 여기까지 하고요. 예, 드디어 이제 그 사전 마케팅, 그러니까 전시회가 이제 상당히 남은 그런 시점에서 우리 부스에 전시장에서 우리 바이어들이, 잠재 바이어들이, 우리 기존 바이어들이 오게 어떻게 하는 활동을 하느냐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